전북현대 베스트 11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범수 골키퍼, 이유현, 김진수, 박진섭, 최보경, 백승호, 바로, 김보경, 쿠니모토. 자, 그리고 일류첸코와 함께 김보경 선수가 선발 출격하고요. 김진규 선수.
전북현대 입장에서는 요코하마를 상대로 이를 갈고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워낙 이제 쓰디쓴 기억들이 조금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아, 그렇죠.
김보경 끝까지 압박해봅니다. 자, 김보경 골라인 부근 살려내고 cutback.
자, 빠졌고요. 살아있어요. 이 볼은 아, 네.
그죠? 골키퍼 정면입니다. 야, 쿠니모토의 슈팅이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다시 왼쪽에서 김진수 왼발 얼리 크로스 헤드로 막아내는 윌킨스. 쿠니모토의 터치 살려냈습니다. 백승호 주고받고 쿠니모토 들어가고 있고요. 전달이 됐습니다. 낮은 크로스인데요. 굴절되면서 골키퍼가 잡습니다. 백승호 뒷공간으로 찔러줬습니다. 이유현의 낮은 크로스 굴절됐고요.
자, 일류첸코 바로!
살려냈어요. 바로 빗나갑니다. 바로. 그래도 홍정호 선수 포함해 코너킥 가담하고 있습니다. 코너킥 길게 올려줬고요. 뒤쪽으로 흘러갑니다. 살려내는 문선민. 왼쪽 측면 접어놓고 오른발 크로스 바로 정면이에요.
자, 바로!
레드메인 정면입니다. 바로 반대편으로 전환. 김진수. 김진수 오른발로 뛰어줬습니다. 자, 헤더!
저!
이번에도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일류첸코 봤는데요. 자, 그리고 이렇게 두 팀의 맞대결이 종료됩니다. 전북현대와 시드니 FC의 ACL H조 1차전 경기는 0대0. 자, 두 팀 모두 골문을 열지 못한 채 승점 한 점에 만족을 하게 됐습니다.
이어서 전북 현대입니다. 이범수 골키퍼 윤영선, 이유현, 김진수, 홍정호, 백승호, 쿠니모토, 류재문, 일류첸코, 송민규, 문선민 선수가 선발 출장을 합니다.
네, 앞서 박진섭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나간 모습들이 좀 있었고 윤영선 선수가 오늘 선발로 들어왔고요. 홍정호, 윤영선.
머리 맞고 높게 떴습니다. 다시 짧게 앞쪽으로 방향을 돌려놨습니다. 가슴 트래핑 이후에 반대로 넘겼습니다. 자, 슈팅! 골키퍼 펀치!
오!
자, 김진수 선수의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자, 물러나면서 볼 처리했습니다. 자, 중앙에서 접고 치고 나갑니다. 송민규 왼쪽 바라봤습니다.
네.
김진수가 올라가죠. 빠른 스피드의 김진수 선수입니다. 자, 김진수 예, 한번 꺾고 걸려넘어놨어요.
자, 움직임을 가져가야 돼. 자, 오! 찍었어요. 네, 찍었습니다.
예, 페널티킥입니다.
야.
지금은 주심이 잘 봤네요.
네. 앞선 두 번의 상황은 저희가 좀 그냥 넘겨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 박스 안쪽에서 네, 볼이 통과가 됐고 김진수 선수가 걸려서 넘어졌죠.
예.
네.
전반전 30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뒤쪽에 백승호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일류첸코 슛!
자, 오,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아, 골키퍼 맞고 들어갔습니다. 다행입니다. 1대0 앞서가는 전북 현대입니다.
네, 일류첸코 선수가 정말 자신감 있게 강하게 가운데로 잡고 골키퍼 손에 맞긴 했습니다만 뭐 너무나 강하다 보니까 그대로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네. 예. 김진수 선수가 PK를 유도해냈고 일류첸코가 잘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김진수 선수도 페널티킥을 얻어내는 상황도 정말 좋았고요.
네.
야, 지금은 방향은 정확히 잡았는데 너무 강했기 때문에 팔에 맞고 안쪽으로 굴절되면서 그대로 빨려 들어갔네요.
네.
결국엔 전반에 카운터 펀치를 한번 날렸고요.
네. 이유현.
후반전 들어와서는 이제 흐름을 좀 잡아나가고 있는데요.
네. 일류첸코 돌아서면서 슈팅!
오, 야!
크로스바 위로 살짝 떴습니다.
네, 전반전과 다른 점은 우선 공격 숫자가 상대 박스 안쪽 그리고 앞쪽에 공격 숫자가 많아졌다는 점입니다.
네. 백승호가 짧게 연결해주고 돌아서면서 일류첸코의 오른발 슈팅. 하지만 중앙에서 볼 끊었죠. 찔러주는 패스.
자, 바로 연결됐고요.
이에 바로 왼쪽 일류첸코입니다.
자, 일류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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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류첸코 골! 아, 이게 지금 뒷그물을 떼었네요.
오! 야, 지금 첫 번째 터치도 너무 좋았고 여기서 시간이 조금 지체가 됐는데요.
네.
지금?
경기 끝났습니다. 2022 AFC 챔피언스리그 요코하마 마리노스와 전북현대 모터스의 경기, 전북현대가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전북현대 선발 명단입니다. 이범수 골키퍼, 박진섭, 윤영선, 홍정호, 김진수, 유재문, 김진규, 김문환, 김보경, 송민규, 바로우 선수입니다. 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세나만 감독의 고민도 있겠군요. 자, 네, 중간에 볼 끊어냈습니다.
자, 실수가 나왔어요. 자, 여기서 김보경 너무 좋고.
가운데로 연결했습니다. 정면에서 김보경 패스 연결. 자, 여기 잡아놓고 슛! 아, 골키퍼에 걸렸어요.
자, 야, 호황아인이 지금은 선물을 하나 줬는데,
네. 아, 아깝습니다. 김진규. 자, 여기서 뒤쪽으로 연결. 다시 김보경의 패스 연결. 침착하게 슈팅까지 가져갔는데요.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자, 빠르게 앞쪽으로 연결. 아, 이거는 지금 마우리시오가 읽었습니다만 다시 볼 소유하고 있는 전북현대. 자, 앞쪽으로 일류첸코 그냥 통과됐습니다.
자, 바로, 아!
바로의 슈팅이
네, 인터뷰에서도 뭐 상당한 자신감이 엿보였습니다.
김보경. 자, 오른쪽으로 연결.
자, 여기서는 과감하게 좋아요.
김문환 1대1 대결. 김문환, 자, 왼발로 띄워줬습니다.
그래요, 좋아.
그냥 또 바로! 아, 슈팅이 약했어요.
네.
선수예요.
자, 파고 들어가죠. 김진규 다시 측면에서 반대쪽 헤더!
자,
골키퍼 선방이 막혔습니다. 전민 부엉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이 선수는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이기 때문에 전방에 있는 뭐 브란당이라든가 이제 반투안 선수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선수인데 잡아놨습니다.
좋아요.
슛!
김보경!
벗어났어요. 좋은 패스 연결입니다. 잡아놨습니다. 한번 접고 슛! 골키퍼 정면. 자, 김진수. 자, 한 골이면 족합니다. 김진규. 다시 김진수에게. 자, 붙여줍니다. 구스타보 쪽으로 갑니다만 마우리시오에도. 자, 여기서 슛!
문선민! 골!
골!
문선민!
문선민이에요.
원더골!
문선민! 문선민이 마무리 짓습니다.
아, 그리고 저 세레머니까지 상대는 2차 멘붕!
네, 특유의 문선민 세리머니가 나왔습니다. 네,
2배 충격! 문선민!
추가 시간에 마침표를 찍는 전북현대 문선민이 주인공입니다.
자, 필요 이상으로 만들어가지 않고 박스 안에서 세컨 볼 싸움을 유도한 김진수 선수의 또 한 번! 아, 저도 뭔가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기다리던 골이 자, 문선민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한 골이면 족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이렇게 이제 이 골이 이렇게 어려운 골이었습니다. 가슴 떨궈놓고 그대로 때렸거든요.
가슴으로, 네, 가슴으로 터치했을 때부터 문선민의 머릿속에는 슈팅 그리고 이 celebration 뿐이었습니다. 아, top corner 예리하게 찌르고 들어가는 환상적인 발리 슈팅.
네, 가슴 떨궈놓고 그대로 슈팅.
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전북현대가 추가 시간에 터진 문선민의 골로 1대0의 짜릿한 승리를 거둡니다.
아, 일류첸코 선수가 오늘 경기의 주인공을 그 누구보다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자, 오늘은 송범근 골키퍼가 선발 출장합니다. 김진수, 홍정호, 김문환, 최보경, 박진섭, 한교원, 이승기, 쿠니모토, 구스타보, 문선민 선수가 선발 출장했습니다. 거의 190cm 가까이 되다 보니까 베트남에서도 그렇고 또 우리 선수들과 비교해서도 높이가 결코 낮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자, 들어왔습니다. 헤더! 골!
들어왔어요!
1대0! 또 한 번 문선민, 그리고 또 한 번의 관제탑 댄스입니다.
문선민! 이야! <laughs>
두 경기 연속 골 터뜨리는 문선민!
야! 정말 뭐 오늘 경기 초반부터 문선민 선수가 좀 날카로운 모습들 그리고 머리에 맞춰내는 모습들이 좀 있었는데 결국에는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또 한 번의 관제탑 댄스가 보여졌습니다.
네. 네.
야,
시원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문선민.
방향만 바꿔서 먼 쪽 포스트로 돌려놓는 정말 예리했던 헤더였고요.
예.
야, 지금 문선민 선수를 완벽하게 놓쳤죠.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문선민. 문선민.
자, 빠르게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레이더를 돌리다가 일단 오른쪽 측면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패스 연결은 잘 됐습니다. 자, 이유현 먼 거리에서 왼발 슈팅 떴습니다.
네.
이유현 왼쪽 코너킥. 자, 올라왔습니다. 바짝 골키퍼 펀칭.
오, 네.
역시나 이번에도 골키퍼 쪽으로 바짝 붙는 코너킥을 구사해봤습니다. 자, 전북의 다음 경기는 시드니 FC와의 경기가 되겠고요. 포항 아인잘라이는 요코하마 마리노스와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못 맞고 굴절 떴습니다. 구스타보 쪽 다시 이어받고 가운데 바로가 떨궈주고 뒤쪽 문선민 왼발!
야!
크로스바 위로 지나갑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2022 AFC 챔피언스리그 포항 아인잘라이와 전북 현대의 경기 두 팀 1대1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전북 현대입니다. 이범수 골키퍼 윤영선, 홍정호, 박진성, 김문환, 최보경, 한교원, 바로 이승기, 류재문, 일류첸코 선수가 선발 출장을 합니다.
능력이 있는 선수죠.
일류첸코 다시 한교원 쪽으로 잘 들어왔어요.
자, 열렸고요.
오른쪽 측면 올라옵니다.
자, 바로, 야!
가운데 바로 잡고 슛! 걸렸습니다.
보면 균형 잡힌 경기 운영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원터치 연결 잘 됐습니다. 또 한번 오른쪽 측면에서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살짝 빗맞았습니다.
자,
바로 잡고 왼쪽으로 밀어줬습니다. 박진성.
오!
앞쪽에 수비를 하던 리암 그랜트 못 맞고 나왔습니다.
리그에서는 세 경기에서 한 골을 기록을 하고 있죠.
예. 올 시즌 전반적으로 득점력이 좀 아쉬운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잘 잡았습니다.
자,
자, 측면에서 또 한 번 접고 그대로 왼발!
오! 자, 살아있습니다.
골키퍼 맞고 나왔습니다. 한교원이 뒤로 연결해줍니다. 바로 우측.
야,
수비 걸어냈습니다. 지난 장면이 한 차례 나왔고 빠르게 중앙 쪽으로 붙여줍니다. 역습으로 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왼쪽이 지금 열려 있어요. 측면 쪽으로 잘 벌려줬습니다.
자, 네.
바로 한번 손을 들어옵니다. 바로 줄곧 잡고 올라온 슈팅! 아, 지금 슈팅이었을까요? 일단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반대편 전환 패스 탈보트.
자, 또 빠르게 붙어줄 필요가 있는데, 자,
자, 일단 수비에 탈보트가 접고 들어갈 때 걸렸습니다.
네, 김봉희 선수가 영리하게 앞쪽을 막으면서 또 막아낸 모습이고요.
예, 한 번에 길게 뽑아준 볼 한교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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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교원 골!
자, 한교원, 한교원, 자, 한교원, 한교원!
한교원 1대1 동점을 만드는 한교원 선수입니다.
야, 지금 뒤쪽으로 완벽하게 빠져나갔고 한교원 선수가 침착하게 수비수 한 명을 밀어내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아, 정말 이 골이 이렇게 기쁠 수가 있나요?
야, 정말 시원하네요.
예.
네.
후반 5분이 채 되지 않은 시점 한교원 선수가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오늘 경기를 원점으로 끌고 갑니다.
야, 김문환 선수가 굉장히 멀리에서 정확한 패스를 해줬고 여기에서 피지컬적으로 완벽하게 이겨냈어요.
예.
후반전 교체 선수에 의한 골은 아니었습니다만 교체 선수들이 투입되면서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고 그 바뀐 분위기를 곧바로 결과로 만들어내고 있는 전북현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리안 맥킹 선수가 태클을 시도했습니다만 워낙에 빠르게 빠져나갔고 끝까지 몸을 집어넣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골이.
문선민. 자, 측면에서 빠르게 파고 들어가죠.
오.
김진수.
자, 김진수.
예, 헤더 찍고 일류첸코!
자, 일류첸코!
골! 일류첸코! 아, 일류첸코 선수의 골이 터지면서 2대1로 앞서가는 전북현대입니다.
야!
역전에 성공합니다.
야! 결국에는 네, 경기를 뒤집습니다.
네, 일류첸코 선수도 이번 대회 자신의 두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야, 김진수 선수가 왼쪽을 정말 무너뜨리면서 들어왔고 크로스를 시도를 했고 앞쪽에서 한교원 선수가 또 한 번의 굴절을 만들어줬고요.
예.
야, 이 돌파 너무 좋았죠. 굴절을 만들어줬고 여기에서 컨트롤 이후에 뭐 어려운 상황이긴 했습니다만 슈팅까지 시도를 하면서 정말 귀중한 역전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한교원 선수는 오늘 한 골에 1도움이에요.
네, 야, 이 돌파가, 이 크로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역시 김진수, 한교원 그리고 일류첸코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뭐 45분이면 충분하다. 네, 김진수입니다.
네. 이대로 이제 전북의 리드가 이어진 채 경기가 끝나면은 요코하마와 전북의 1, 2위 결정전이 사실상 남게 되겠고요. 자, 빠르게 올라와서 이어졌습니다.
네. 오, 자, 그대로, 네, 예!
주고받은 패스가 측면 가운데 쪽으로 슛! 골!
구스타보!
구스타보! 기어코 세 번째 골을 만드는 전북현대 3대 1입니다.
야, 이 김상식 감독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들어가서 한 골 넣어라 라고 이야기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구스타보 선수의 세 번째 골. 앞선 4경기 동안에 3골밖에 넣지 못해서 득점력에 좀 물음표가 찍혔었던 전북이었는데 오늘만 3골을 터뜨립니다.
네. 야, 이번에도 사이드를 뚫어냈고요.
네.
야, 여기서 정말 완벽했던 컨비네이션 플레이 그리고 마무리까지.
김진수 선수가 들어가서 정말 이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야, 왼쪽에 좀 꽉 막혔던 혀를 뚫는 네, 김진수입니다.
그렇네요. 예.
여기에서 한 명 제끼고 지금 안으로 들어가면서 또 컨비네이션 플레이로 완벽하게 하프 스페이스를 허물었거든요.
네. 김진수, 일류첸코 그리고 마지막엔 구스타보의 골이었습니다.
네. 네.
1위를 노린다면은 골득실은 그렇게 의미가 없습니다. 자, 문선민 빠른 스피드 역시 또 한번 활용을 해보죠.
오, 자, 문선민.
문선민이 낮게 이어주고 이어받았습니다.
자, 또 한 번 원투.
문선민 골대 말았어요.
문선민! 이야! 야, 여기서도 구스타보 선수와 월패스 이후에 슈팅까지. 아, 타이밍도 골키퍼가 뭐 손을 쓸 수 없는 타이밍으로 또 슈팅을 시도를 했죠.
네. 아, 패스를 이어받을 때 터치도 굉장히 좋았네요.
네, 그렇죠.
문선민 선수가. 자, 코너킥 높게 올라왔습니다.
네.
네, 경기 끝났습니다. 2022 AFC 챔피언스리그 H조 시드니 FC와 전북 현대의 경기 3대2로 전북 현대가 승리를 거둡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라인업에 좀 변화가 있는 김상식 감독의 전북현대인데요. 송범 골키퍼, 윤영선, 이유현, 최철순, 또 박진섭 네, 함께 나서고요. 유재문, 맹성웅, 바로우, 김보경, 박규민, 구스타보가 나서는데 최철순 선수도 이제 반가운 모습으로 오늘 주장 완장을 차고 복귀전에 나서겠습니다. 자, 베트남 현지는 우리와 이제 시차 2시간이 나기 때문에 자, 볼을 끌어냈습니다.
자,
오른쪽 김보경이 왼발로 뛰어줬습니다. 구스타보 다시 이선으로 전개. 자, 김보경의 움직임을 포착했고 밀어줬습니다.
김보경!
김보경 오른발 골! 김보경의 오른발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1대1 동점 전북 현대입니다.
네! 어려운 각도에서 상대 가랑이 사이로 빠지는 발리 슈팅이거든요.
네.
김보경 선수의 경험과 센스가 빛나는 멋진 슈팅!
아, 주발이 왼발이 아닌 오른발로 정확한 슈팅을 만들어냈던 김보경 선수. 자, 1대1 균형을 맞추는 전북입니다.
김보경 선수도 지금 오른발 슈팅을 가져갈 때 아주 큰 욕심, 큰 파워보다는 1차적으로는 어떻게 해서든지 낮게 골문 안쪽으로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임팩트를 가져갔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슈팅은 이 가랑이 사이로 빠지면서 팀의 멋진 동점골 선물합니다.
네. 자, 다카오카 골키퍼에게 좀 굴욕감을 안길 수 있는 각도로 정확하게 밀어넣었던 김보경 선수입니다. 김보경 선수가 이번 ACL을 통해서는 첫 번째 골. 자, 짜릿한 동점골로 만들어냈습니다.
본인의 몸에서 다소 멀어지는 볼을 쫓아가서 공격이 실패했을 때는 바로 전방 압박을 붙이면서 상대를 괴롭히고 있는데요. 자, 구스타보!
자, 박스 안쪽에서 구스타보 벗어납니다. 구스타보 왼쪽으로 찔러줬습니다.
그런 장면들을 한두 차례 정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이유현의 공격가다 왼발 크로스 빗나갔어요.
좋은 크로스! 골!
절호의 찬스를 아쉽게 놓쳤습니다. 하지만 박수를 보내주는 김상식 감독.
발이 있습니다.
문선민. 아, 뒤쪽으로 한 번의 직선 패스 좋아요.
자, 좋은 패스예요.
저 어깨 싸움.
아, 이건 파울이죠.
네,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좋은 위치의 프리킥.
문선민 선수 지금은 케빈 데브라이네를 방불케 하는 멋진 스루 패스.
<laughs> 네.
슈팅 타이밍 저 볼을 숨겨야 됩니다.
슛!
자, 숨겼고, 아!
골대를 때리고 빗나갔습니다. 구스타보. 자, 왼쪽 박진성 왼발로 뛰어줬고요. 닿지 않았습니다.
좋은 크로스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종료되고 있습니다. 2022 ACL H조 매치데이 6 전북현대와 요코하마의 맞대결, 결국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두 팀 모두 16강에 함께 진출하게 됐습니다.